안녕하세요, mimohouse입니다. 플리츠 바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플리츠 피아노 바지입니다. 어, 플리츠 주름이 조금은 넓게 잡혀 있고요. 기존의 플리츠 피아노 바지 원에 비해서 지금 나와 있는 이 투 제품은요, 플리츠 이 패턴 자체가 조금은 기존에는 플리츠 바지보다 주름 자체가 조금 더 좁게 잡혀 있고요. 그리고 밑길이가 많이 늘어났습니다. 기존에는 이 밑길이가 조금 짧았다면 얘는 밑길이가 삼십육 정도 되는 넉넉한 사이즈로 나와 있고, 플리츠 이 주름 자체가 그전에가 조금 더 넓었다면 얘는 약간 더 줄어든 스타일로 나와 있는 플리츠 피아노 바지 투입니다. 새로 나온 신상품이고요. 색상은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검정색, 그리고 검정 색상에는 이렇게, 어, 검은색으로 줄이 안 들어가 있지만 나머지 색상에는 다 줄이 들어갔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게 화이트 색상이고요. 화이트에 지금 이렇게 검정 줄이 들어가 있고, 이게 브라운 색상입니다. 브라운에도 똑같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민트 색상이 있습니다. 민트 색상에도 이렇게 줄, 검정 줄이 들어가 있고, 검정색이기 때문에 검정 줄에만 그냥 줄이 안 보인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어, 치마 바지 입은 것처럼 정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라고 생각해 주면 돼요. 어떻게 보면 플리츠 스커트 입은 듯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이게 검정 바지입니다. 민트 색상입니다. 화이트입니다. 브라운 색상입니다. 진한 베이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검정색 줄로 스트라이프 들어가 있습니다. 기존에는 플리츠 바지보다 이 간격이 약간 더 좁아지면서 밑길이가 조금 더 길어졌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어, 플리츠 스커트 입은 형식으로 입을 수 있는 통이 넓은 플리츠 치마 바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전체적인 지금 기장감은 구십이 정도 나오고 있고 밑길이가 삼십육이니까 정말 편안하게 착용이 가능한 옷입니다. 어, 사이즈는 허리 부분도 밴딩도 정말 느슨하게 편안하게 늘어나는 바지이기 때문에 오부터 팔십팔까지 추천드립니다. mimohouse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